연립방정식인데 실근을 가진다라는 얘기는 x, y에 대한 연립방정식이니까 그는 x, y 값이 되는 거지, 그치?
네.
음. 연립방정식인데 지금 이게 일 차식이 있으니까 y는 x를 이항시켜가지고 y는으로 정리해주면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잖아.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대입을 해볼 거야. 대입법으로 풀자는 얘기지. 그럼 x 가로 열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닫고 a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잖아. 됐어?
네.
정리를 좀 마이너스 x의 제곱이고요. 그다음 이 두, 이놈을 한 놈으로 생각할 거야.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를 어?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x가 되겠고 마이너스 이 제곱 플러스 삼은 영이지. 그러니까 얘랑 얘랑 곱해서 여기다 이렇게 써준 거지.
근데 왜 마이너스는 왜 붙었어요?
이거? 어떤 마이너스?
이거 여기 마이너스 붙여서 한 거 아니에요?
이거? 이거 이, 이 마이너스?
네. 그거랑
이양 는이 일로 갔잖아.
아,
됐어?
네.
그럼 x가 이 차 방정식이잖아. 근데 실근을 간대잖아. 실근. 응?
네.
판별식 d가 영보다 어때야 돼?
크다.
같으면 안 돼?
크거나 같다.
응. 그러면서 이게 이로 묶이잖아.
네.
마이너스 곱할까? 응? 마이너스 곱해버리면 이게 이에이 마이너스 이 되잖아.
네.
그럼 이로 묶어버리면은 이에이 마이너스인데 a 마이너스 일로 바뀌겠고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삼은 영 될 거 아니야.
네.
됐어? 판별식 d인데 사분의 d를 쓰자고. B땡이지. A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c니까 a제곱 마이너스 삼일 거 아니야. 이게 영보다 어때야 돼?
크거나 같아요.
그거나 같아야 돼. 그럼 이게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이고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잖아. 그럼 a 제곱 날라가고 마이너스 이에이가 마이너스 사인가? 그럼 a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네. 근데 문제가 뭐니? 적당하지 않은 것은 오 번이야. 안 들어가네. 됐어?
네.
음, 다시 풀어봐.